하느냐? 첫 번째 단계가 내가 공부할 부분을 빼고 나머지를 X 쳐버리는 거야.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. 개념서가 개념 부분이 처음에 나오고, 그 다음에 뭐 자잘한 문제들이 나오고, 그 다음에 대표 유형에 해당되는 예제가 나와. 그 다음에 이걸 변형시킨 유제 나오고, 이제 짜증나기 시작을 하지, 여러분 보면은. 그 다음에 연습 문제, 수시 문제 나오고, 그 다음에 실전 문제 또 수시 문제 나와. 그 다음에 또 기출 문제, 수시 문제 나와. 진짜 토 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한 단원 끝내는데 진짜 몇 주, 몇 달이 걸린지 몰라. 그래서 진짜 토 나오고 징해서 수학 공부를 할 수가 없는 거야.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? 개념이랑 대표 유형에 해당되는 예제만 공부하고 나머지는 다 버릴 거야. 나머지 부분이 수학 개념서에서 90%를 차지해. 유제, 연습 문제, 실전 문제, 기출 문제가 미친 듯이 많어. 토 나와. 얘 다 버릴 거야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는 거지. 보시면은 여기 개념 부분이지. 이 개념 공부를 해. 무슨 개념 체크 있다 이거 잡스러운 거 다 버려. 그 다음에 대표 유형 예제는 중요하니까 얘는 공부를 해. 유제 한번 공부하고 왜 또 공부해? 다 버리는 거야. 그 다음에 가서 연습 문제 토 남아. 절대 안 해. 실전 문제 절대 안 해. 기출 문제 안 해. 그리고 끝내버린 거야. 미쳤.